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에, 오늘은 사무엘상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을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아멘. 어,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게 나와요. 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좋게 보이거든 여호와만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는 것이 좋게 보이거든 이방신을 섬겨라. 어떻게 하나님과 이방신을 겸하여 섬기느냐 하면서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하죠. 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어, 말씀인지 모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이방신을 함께 섬겼습니다. 어, 출애굽하여 나오면서 그 이방인들이 그 이방신들을 섬기는 것을 보면서 그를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뭐 이렇게 우바, 이방신도 섬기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런 현상이 저들만에게 나타났을까요? 우리에게는 그런 일이 없을까요? 우리는 과연 하나님만 섬길까요? 하나님 외에 하나님만큼이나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좋아하고 믿고, 어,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는 없을까요? 어, 없으면 못 사는 것이 에, 있습니다. 어, 그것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아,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어, 다른 것 없어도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믿음이고 사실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의, 성경에 나오는 신앙인들의 고백이 일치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무화과 나무에 열매 있으면 좋지요. 그런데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우리의 양이 없어도 살 수 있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왜냐하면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쉽게 말하면, 말하면 하나님 한 분 계시면 무화과나무 있으면 좋지만 없다고 못 살 건 없어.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다른 것은 문제가 없다는 것이에요. 거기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께서 내 목자만 되어 주신다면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하나님만 믿는 것이죠. 아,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이렇게 환경이 좋은 환경도 있고 나쁜 환경도 있어요. 아, 잔잔한 강 같은 게 좋죠. 그런데 큰 풍파가 일어난다 해도 두렵지 않아요. 왜요? 주 예수 내, 나와 함께 계시오니 나의 마음이 늘 편하다. 이게 하나님만 믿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한 분이 계시면 부해도 좋고 가난해도 좋고 높은 산에 살아도 좋고 초막에 살아도 좋고 궁궐에 살아도 좋고 그게 문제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에게는요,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으면 안 돼요. 무화과 나무 열매 많이 맺히는 것에 집착하면서 살아요. 그렇게 되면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것 없으면 못 사니까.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의 열매 많이 맺히는 것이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것들이 많아요. 돈, 권력, 명예, 세상적인 쾌락, 이런 것들 우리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 있으면 못 사는 것들이 많아요. 가난 못 견디죠. 어, 힘든 환경, 병들고 나약함, 이런 괴로운 환경들 그거 있으면 못 사는데, 여러분 그것들이 있으면 못 사는 것들이 있으면 없으면 못 사는 것과 연결되어 있어요. 어, 가난의 반대로 부함 없으면 못 살죠. 힘든 환경 있으면 못 살지만 여러분 좋은 환경 없으면 못 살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외에 우리가 없으면 못 사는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어, 제가 무녀동남의 아들로 커서 어, 이제, 이제 아이들의 좀 집착이 강했죠. 이제 첫 손주를 봤을 때, 우리 아이들을 낳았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제 큰 아이를 낳았을 때, 어, 저희 집에서 버스 정거장에서 거리가 한 삼 분, 오 분. 그런데 제가 퇴근하고 정거장에서 내려서 삼 분, 오 분 거리를 한 번도 걸어 다닌 적이 없습니다. 아이가 보고 싶어서 뛰어다녔죠. 네, 뛰어다녔어요.
아, 예, 그랬죠. 큰 손녀를 낳았을 때 손녀딸이 생기니까 이건 조금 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어, 그때 계룡대 우리 아이가 군인이어서 거기서 살았는데 서울에서 계룡대가 어딥니까? 근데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만 공백이 생기면 거길 다녀왔었거든요. 차 몰고. 아, 예. 이제 우리 아이가 제대하고, 제대하고 결국 미국을 가게 됐는데 우리 손녀딸이 두 돌 되기 전에 떠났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참 감사하게도 제가 너무 손녀딸 이뻐하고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가면 같이 못 사니까 어, 제대한 후에 아예 저희 집에 들어와서 거의 일 년 좀 넘게 일 년 반 가까이 저희 아파트에서 같이 살다가 이제 유학을 갔어요. 유학 가는 날, 출국하는 날짜가 다가오는데 제가 못 견디겠어요. 어, 우리 민희를 보내고는 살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저걸 어떻게 떠나보내나. 그래서 많이 기도했어요. 민희를 떠나보내기 위해서. 떠나보내야만 되거든요. 어, 예, 민희 없으면 못 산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 사랑스러운 손녀딸이 우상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기도했어요. 어, 제가 그래서 성공했어요. 공항에서 떠나는 날 울지 않고 보낼 수 있었어요. 어, 우리 이제 제가 민희한테는, 민희는 저한테 <laughs> 넘버원이잖아요. 근데 제가 마음으로 늘 다짐하고 기도하면서 연습한 거 있어요. 나는 넘버 쓰리다. 나는 넘버 쓰리다. 거리를 두었어요. 어, 민희에게 넘버원은 저 엄마 아빠, 둘째는 저 할머니. 예, 나는 넘버 쓰리만 되면 된다. 아, 내가 나에게 민희가 넘버원이니까 민희에게도 내가 넘버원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걸 버리려고 했었어요. 여러분, 그게 떠나는 것이었는데 그것이 어, 손녀와 저와의 관계를 아주 좋게 했어요. 저는 지금도 어느 정도 그 거리가 있거든요. 내가 민희 어, 어, 사랑하지 않는 거 아니지만 없으면 못 산다라고 하는 데까지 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되면요, 그게 집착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민희가 부담스러워져요. 그리고 힘들어져요. 이 거리와 떠남이 없으면 관계가 나빠져요. 그리고 우리 아들과 며느리도 힘들 거 아니에요. 제가 우리 민희에게 너무 집착을 하면. 그래서 떠나보내는 것이, 어, 나 혼자 살 수 있어. 나 혼자 살 수 있어. 제가 이제 가끔 치앙마이 같은 데 가서 한 달, 길게는 두 달도 있어 봤는데요. 이제 보통 제 아내하고 같이 가기도 하지만, 어, 여러분 저는 혼자서 가서 있을 때도 있어요. 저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뭐 밥을 할 줄 아나, 빨래를 할 줄 아나, 뭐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laughs> 그런데 제가 치앙마이 다니면서 혼자 가서 그것을 연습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혹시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나면, 제가 혼자 있을 때 혼자 사는 아내, 아내 없으면 못 살, 그만큼 사랑하죠. 그런데 아내 없으면 못 산다. 그렇게 되면 아내가 우상이 되잖아요. 늘 연습해요. 저는 돈이 좋아요. 그래도 돈에 집착하지 않으려고 무진애를 써요. 평생 연습했어요. 없어도 살 수 있어. 나도 가난해도 살 수 있어. 정 안 되면 나도 택배하러 다닐 거야. 뭐 이런 마음의 자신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될 때 그것이 바른 신앙이에요. 제 마음에도 하나님만 계시면 돼. 사방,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지금 암을 앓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만 있으면 되지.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면 되는 거지. 이 신앙 지키려고 무진애를 쓰는데 저는 그것이 매우 중요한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없으면 못 사는 것. 하나님도 좋지만 난 돈 없으면 못 살아. 그럼 돈은 우상이 돼요. 나는 자식 없이는 못 살아. 그럼 자식이 우상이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그것들이 다 재앙이 돼요. 지나친 집착, 지나친 욕심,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는 모든 것들이 독이 돼요. 독종이 되고요. 종기가 되고요. 재앙이 돼요. 다곤의 신이 되고 다곤의 신을 섬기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 여러분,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없으면 못 사는 것들이 뭐가 있나. 제가 좋아하는 거는 괜찮죠. 미니 좋아하죠. 아내 사랑하죠. 사랑하죠. 저 돈 좋아하죠. 어, 저도 세상적인 거 좋아하죠. 그런데 그거 없으면 못 사는 거기까지 안 가려고 조심조심해요. 왜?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되니까. 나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야 된다. 그래야, 그래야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내게 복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나한테 독이 되고 종기가 되고 재앙이 돼서 내 삶을 불행하게 하는 것들이 되거든요. 오늘 우리 한번 이제 어제도 그렇고 자꾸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나에게는 다곤은 없는가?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과 이방신을 겸하여 섬기는 사람은 아닌가? 나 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내게 있으면 그것들이 나의 삶을 재앙으로 또 종기로 독종으로 괴롭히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래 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사무엘서를 통해서 꼭 배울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이 찬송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면 여러분, 모든 것들이 종기가 되지 않고 독종이 되지 않고 그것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으로 함께 더하여 누리는 축복으로 함께 살 수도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제가 어, 아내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되려고 힘쓰기 때문에 아내하고의 관계를 잘 지킬 수 있어요. 제가 자식들 그렇게 삼 분 거리를 못 견디고 쫓아다녔지만 제 마음으로 떠나보냈어요. 부모, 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자식을 떠나보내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거리를 줘놓고 저희 아이들 저한테 효자들이에요. 다 효자들이에요. 그렇지만 나는 저놈들 없으면 못 산다. 거기까지 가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아이 힘들어요. 나도 힘들고. 그래서 떠나보내요. 너, 너희들 좋아하지만 없다고 못 살지는 않아. 돈 있으면 좋지만 가난하다고 난 못 살지 않아. 난 가난해도 잘 살 수 있어. 하나님만 한번 계신다면 잘 살 수 있어. 나는 건강한 게 좋지만 아파도 잘 살 수 있어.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이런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복되게 하는지 모르는데, 우리 속에 다곤의 신은 없는지, 이방 신은 없는지, 하나님처럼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들은 없는지 늘 생각하고 그것들을 제거함으로 세상의 모든 것들이 종기가 되고 재앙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더하여 주시는 축복이 되는 그런 복 다 누리고 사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다곤 신과 하나님의 언약궤를 함께 두니 사단이 났습니다. 다곤 신은 목이 부러지고 팔이 끊어지고 그 백성들에게는 재앙이 임하고 독종이 생기고 종기가 생겨서 보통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이곳에 보내고 저곳에 보내고 <laughs> 그러며 살았던 것을 기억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다곤신이 있습니다. 없으면 못 사는 것들이 많습니다. 어쩌면 하나님보다도 좋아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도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것이 우상이 되고 그것이 관계가 나빠지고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재앙과 <clears throat> 종기와 독종이 일어나고 그런 것들이 끊어지고 팔목들이 끊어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무화과나무 열매 있는 게 <laughs> 좋지만 무화과나무 열매 없어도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그 수준, 그 경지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없으면 안 되는 것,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 한 분뿐이어야만 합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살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부한데도 처할 줄 알고 비천한데도 처할 줄 아는 그런 능력, 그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 세상이 재앙이 되지 않고 독종이 되지 않고 종기가 되지 않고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감사가 되는 그런 삶 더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날개새 가족 됨으로 그 축복을 뺏기지 않고 누리고 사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